Проселочная вот этой всей территории, там его не прокатить.
자, 장비 어떤 순서로 맞춰야 되나 한번 고찰을 해봅시다.
Он прямо так
일단 예전 꽤 됐죠, 패치가. 예전에는
Вот этого типажа.
그냥 강화라는 기능이 없었는데 이 수건 같은 게 생기면서 이 장비를 보시면, 자, 업그레이드 기능이 있죠.
Ну, вот, поновее, у кого-то постарее. Таких крокодилов мало.
수건을 사용해서 업그레이드 할 수도 있고 수건을 사용해서 얻으면서 팔 수도 있습니다.
Санта-Фе старый. Они вот друг за другом.
그럼 내가 원하는 장비를 얻으면은 강화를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수건이 잘 안 모이죠.
Прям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다 모아요. 다 모아서 제가 원하는 옵션이 뜰 때까지 합성, 합성, 합성 하는 편이거든요. 어제 지금 이 장비랑 이 장비는 합성으로 어제 만들어낸 거예요.
сейчас.
자, 브론즈가 8대 25, 실버가 29, 골드 영성이 32 이렇게 주고요. 그리고 이벤트템은
Пассажир сзади, да? Байкер стоит, пассажир вместе
5성이라서 964개를 주죠. 수건을 빠르게 획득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벤트가 있으실 때 옵션이 안 맞는 잡장비가 있더라도 이게 이벤트 아이템이 3개가 맞춰져요.
ехали по зиме, он с мотоцикла встает, этот за него руку человек идет, этот сзади вот так
아니, 8개 혹은 6개가 맞춰져 있으면 한 번 이렇게 이벤트가 있을 때 장비를 3개가 살 수 있어요.
Специальное обучение пройти
그럼 3,000 정도의 수건을 획득할 수 있죠. 뭐 그것도 그건데 일단 뭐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하실 때 일단 여기서 자, 골드랑 이벤트 아이템 옵션이 붙은 거를 저기 이벤트에서 사시거나 아니면 합성이나 티켓으로 뽑아서 획득을 하시고, 그래서 노가다를 하실 때 최대한 골드랑 메달이 많이 나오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노가다 템이 어느 정도 맞춰졌다. 그리고 이것처럼 비행기, 비행기, 윙 뭐 이런 옵션이 붙어있는 데미지 증가랑 상위의 옵션이 뜬 공격 아이템이 있다. 이런 거를 만들거나 먼저 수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건은 나중을 위해서 항상 모으셔야 되고요. 아, 그리고 10성이 넘어가면 다이아로 업글을 하는데 과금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다이아 투자 대비 상승 효율은 크게 높지는 않으니까 10성까지만 업글하고 보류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